오케이. 해볼까요?
네.
네.
이걸로 찍어요?
네.
아, 좋아요.
팀 베베 공식 카메라 감독님을 맡아주시는 <laughs> 바다 언니.
<laughs>
영상 진짜 잘 찍으세요.
진짜.
시네마로 찍으래요.
그래서 딴딴딴딴 하면 너희가 이렇게 6명 이렇게 있을까?
다 같이요?
3명 정도 있으면 뭐 딴딴딴딴딴딴딴 이제 여기 계단으로 오면 딴딴딴딴딴 이런 식으로.
아니면 좋아요.
그러면 여기 3명 가 있고 계단에 2명 가 있고 여기 중간 계단에 1명 더 있어요.
올라가 볼까요? 네.
총 6명.
네.
제가 저희 팀 베베 감독님이거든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리 잡아드릴게요. 좀 더 태양이 좀 더 가야 돼.
저희 뮤비를 기대해 주세요.
약간 멋있게 댄서 느낌으로 해주세요. 네. 태양아 이러고 있는 게 보여. 맞아. 찍을게요. 오케이. 키마. 찍을게요.
Chemistry, 너와 내 recipe, sugar free, 우린
좀 힙하게 해도 될 것 같아.
perfect juice, yeah. 끊임없이 만들어 yummy, like fantasy.
두 손 다 올려놓을까?
누구도 만들지 못해. 특별한 wine, 너와 나 둘만의 맛있는 조합. Give me that sauce, 새 없이 먹어봐, bye.
점점 올라가 볼래?
You know why, you know why. 우리 Barbie 어디든 그대 주인공인 scene. Hello, what's up? You ready to movie? Stand by shit. 이거는 지금 건지 보다 좀 세. 걸로 다시 You be like,
오케이. 이 둘 찍을게요. 처음부터 풀어줄게요. 좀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더.
Chemistry, 너와 내 recipe juicy, yeah. 끊임없이 만들어 yummy, like fantasy. Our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오케이. 저도 찍어주실 수 있나요?
네.
좋아. 우리도 다 올라가자. 아마 채색이 이쪽에 있어야 되거든. 좀 들어갈 거라서.
찍을게요.
좀 찍어야 돼.
가볼게요.
네. 안 찍고 있구나.
찍을게요.
네.
시작.
Chemistry, 너와 내 recipe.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시작.
Chemistry, 너와 내 recipe. Sugar free, 우린 뜨거운 hot and spicy.
너무 너무 안 보이긴 한다.
너무 안 보인다.
채채는 아예 없었고.
언니 너무 잘 보인다. 나 여기 숨어 있어.
한 번 더?
어, 완전.
네.
Chemistry, 너와 내 recipe. Sugar free, 우린 뜨거운.
Cheche 계속 안 나오네.
그냥 너 잘렸어.
아, 근데 Sowoen이도 어차피 안 나오니까.
괜찮아요, 맞아요.
그래, 쿵 chemistry 이제 시작이야. Oh my god.
아까 키마 말한 건데 이 커튼을
커튼 빵!
좋아.
열면서 나오는 거.
이거 어때? 쿵 chemistry 너와 나 레시피 쿵 sugar free 한 명씩.
레시피 쿵 sugar free 좋아요.
그래서 한 명은 이렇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번에 이렇게 가려가지고.
아, 좋아 좋아. 쿵 chemistry 너와 나 레시피
근데 똑같이 안 하도 될 것 같아. 하면 넘어가야 돼.
하면 쿵.
뭐하지?
아, 여기 태영 언니, 여기 러시 언니 하는 거예요?
오, 좋다. 그 다음에 Sowoen이가 Sowoen이랑
Perfect. 그럼 난 없어지고
냉장고 이거?
익었어.
해서 꺼내, 이거 꺼내.
익었어.
안에서.
커피야.
아니, 그냥 컵만 쓸까?
뼈를 냉장고에 좋아요. 쏟을 수도 있어요.
응.
하고 짠 한 번만 해줘. 네, 하면 짠 하면은 그러면
그러면 Sowoen이가 yummy 하면은 그거 받아서 다른 마셔.
일단 여기까지 찍고 할게.
네네네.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쿵 chemistry
너와 내 레시피 이렇게 할게.
좋아요.
Chemistry, 너와 내 recipe. Sugar free, 우린 뜨거운.
네.
이어가야겠네, 생각해보니까. 언니,
한 번만 더 찍어야 돼요?
응.
이어가는 거 어때요?
이거 삭제? 아니야, 일단.
네, 삭제.
하나님 이어가는 걸로 하자.
근데 이어가는데 다들 그러면 얼굴 신경 써야 돼요. 누군 잘 나왔는데 누구 못 나오면 그거 못 쓰니까.
다시.
응. 얼굴 신경 써서.
네.
좋아요. Chemistry. 아니야. 홈 chemistry 이런 거 하나 해야 돼.
아.
응. 얼굴 신경 써주세요.
네.
Chemistry, 너와 내 recipe. Sugar free, 우린 뜨거운 hot and spicy perfect juice, yeah. 끊임없이 만들어 yummy like fantasy.
다시, 다시, 다시. 일단 서영이부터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먹다 말고. <laughs>
Spicy.
정리 한번 해야 돼, Sowoen이도.
네. 어떻게 할까?
전 잘 안 먹고 그냥 이렇게 섞다가 털고
어.
나 얼굴 괜찮나?
네, 예뻐요. 앞머리 수식 좀 덜해요.
확인.
실물이 더 이뻐, 카메라보다.
으.
Chemistry, 너와 나의 recipe. Sugar free, 우리 뜨거운 hot and spicy. Perfect juice, yeah. 끊임없이 만들어 yummy like fantasy.
괜찮아, 괜찮아.
아니, 태훈이 뛰어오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사라져 빨리.
격해 격해.
격하다 그냥.
어때, 어때?
저는 좋아요. 다른 분들 어떠세요?
하트?
냄새 괜찮아?
컵 들고 나는 뜨드드드 누구도 만들지까지 하면 돼. 누가? Minah가 할까?
네.
네.
이거 뭐 했어요, Sowoen이? 한번 봐도 돼요?
팡 쳤어.
이거 탕 쳤어.
탕 쳤어.
언니 탕.
어디서?
아니면 Minah가 맞아.
아, 야, 여기 예쁘게 앉아 있을까?
여기 위에 올라와.
Minah가 맞아.
싱크대.
혹시 Sowoen아 이거 뿌리개 좀 하나 주면 안 돼? 여기서 엄청 심하게 나와가지고.
저도 헤어 왁스 있어요.
노래 한번 틀어드릴게요.
이거 찍지 마.
아, 찍어주세요. <laughs>
오케이, 예쁘게 머리.
노래 한 번만 들어볼래요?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던져도 돼요?
좋아.
Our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못한 누구도 만들지 때 던질게요, 그럼.
응.
그래야 못한 할 게 있어요.
좋아.
Perfect juice, yeah. 끊임없이 만들어 yummy like fantasy. Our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누구도 만들지.
누구도 만들지 못해.
오케이.
누구도 만들지 때 던질게요.
누구도 만들지.
네.
Go hot and spicy, perfect juice, yeah. 끊임없이 만들어 yummy like fantasy. Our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그녀 맞았다.
이거 찍혔나?
좋은데?
오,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살짝 춤춰도 될 것 같은데.
뭐.
뭐 두 명 잡고 빰빰 착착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안무가 뭐였지?
누구도 만들지 못한
그거 할까? 지는 좋아.
근데 안 한 사람들 중에 해야 될 것 같아.
아, 네, 네 명이서 우리 안무 배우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언니도.
아,
네 명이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셋이서 하고 하면 되니까.
오케이.
뭐였지?
언니 손 돌려.
아, 모, 다, 아, 안 돼. 와, 차, 에이, 따라라, 딴딴딴딴.
여기까지 될까?
여기까지 다.
아, 마지막에 Minah가 뭐 해줄 수 있는 거였어. 카메라 변환돼. 뭐 이런 식으로 친다든지 어디 쪽으로 할지만 정해주면 오케이.
원래 우리가 안
아니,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너무 지저분했어. 응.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특별한 boy 너와 나 둘만의 맛있는 조합. Give me that sauce, 새 없이 먹어봐. 모두가 탐내는 secret formula. You know why, you know why. You can Barbie 어디든 그대
오, 너무 좋았어.
괜찮아요. 타이밍 미쳤.
이렇게?
완전.
네.
야. 할 때 이쪽으로 할까? 이거 할 때 아니면 저쪽으로 할까? 태터가 나오게?
이쪽이 낫지 않을까요?
네. 오케이.
좋아요. 왜 이렇게 너무 이상한 거 같지?
그럼 태터 중심으로 좀 찍을게요.
뒤에 괜찮아?
얼굴 신경 써서 멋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특별한 boy 너와 나 둘만의 맛있는 조합. Give me that sauce, 새 없이 먹어봐. 모두가 탐내는 secret formula. You know why, you know why. You can Barbie 어디든 그대
성공했다 민아도. 그니까.
에이, 전 좋은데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여기서 찍자.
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하고 어떻게 올릴까요? 그래 하고 끝낼까요?
일단 이쪽으로 왔고.
그래.
그래
그래, 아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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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가 되니까. 그럼 내 신발 놓아줄 수 있어?
그래.
정확하게 신발 놓아.
네.
아니 왜 이렇게 남겼으니까 이렇게 와야 돼.
아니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왔으니까.
밴드 이렇게 남겼으니까.
반대.
아, 그래 일로.
Minah 어디로 보냈지? 일로 보냈나?
아니 이쪽에서 이쪽.
아, 좋아요.
한 바퀴 돈다는 느낌인 거지.
네. 그 혹시 그 태태 이거 할 때 한 명씩 이렇게 한 명 바다 언니, 승우 언니 하고 이렇게 언니.
마킹 한 번만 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마킹 한 번만 할게요.
You know why, you know why. You can Barbie 어디든 그대 주인공인 scene. Hello, what's up? You ready to movie? I'm a shirt. 네가 난지 지금 건지 보다 좀 불러 다시. You be like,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이렇게 찍을게요.
모두가 탐내는 secret formula.
빡세게.
You know why, you know why. You can Barbie 어디든 그대 주인공인 scene. Hello, what's up? You ready to movie? I'm a shirt. 네가 난지 지금 건지 좀 세, 그럼 다시 You be like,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에이.
저 중간에 내 손가락 툭 넣었어요.
아, 진짜?
너무 가까이 갔네? 다시 찍어야 돼, 손가락 멀리서.
오케이, 다시 다시 빠르게.
조금만 멀리서 찍어주세요.
근데 너무 살짝 얼굴이 이만하고 다리가 요만하게 나와서 살짝만 더 해.
You know I, you know I Looking Barbie 어디든 그대 주인공인 scene.
빡세게.
Hello, what's up? You ready to movie? I'm a shit. 이거는 지금 건지 보다 좀 세, 그럼 다시 You be like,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Real life diamonds.
그러면 출근길이가 이 정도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서영아, 서영이가 한 번만 찍어줄 수 있어?
네. 어떤 것들 위주로 찍을까요? 그냥 여기 찍고 나와서 다 같이 보여주고 나 바뀌고 그다음에 왼쪽 갔다가
Cheche가 원하는 게 뭐예요, 여기서? 그 앵글이.
저요? 전 사실 근데 그림상 봤을 때는 한 명씩 보여주는 게 할 때 다 같이 보이고 그냥 약간 이 정도만 좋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나나나나 나나나나.
거의 전체샷 위주로.
어.
응.
좋아요.
전체적 위주로.
네.
내가 갑자기 떨리네.
You know I, you know I Looking Barbie 어디든 그대 주인공인 scene. Hello, what's up? You ready to movie? I'm a shit. 이건 지금 건지 보다 좀 세, 그럼 다시 You be like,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Real life diamonds.
이걸로 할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잘 찍었어.
각자 다른 애들
나 이것도 찍고 싶은데.
아,
이거 화면 돼.
한 명씩 보여지다가 다 같이?
아, 한 명씩 보여주다가 다 같이 하고 끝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된대요. 그래서 그림만 잘 보이게 하면.
그렇게 할까요? 좋아요. 그러면 앉아 있을까요? 한 명씩?
네.
붕. 이렇게 끝낼까?
네.
좋아요.
이렇게 쪼르르 앉아도 귀여울 것 같은데. 얼빡으로 하나 둘 나나나나나.
아니, 춤춰도 돼요. 얼굴 안 보여줘도 돼요.
아니에요. 이거를 그냥 찍어달라고 우리 7명 다 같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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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냥 마지막에 다 같이 보여서 찍는 게 어때요?
기영님이면 되지 않아요? 근데 그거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좋아, 좋아, 좋아.
이거를 찍어달라고.
그러면 의자에 다 앉아볼래?
네네.
네.
다 앉아볼까요?
다 7개 맞나요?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Real life diamonds 깨질 리가 없지. Blinging flawless 모두 탐낼 만한 사이. 서로 녹일 듯 뜨거워도 변치 않는 성질 한없이 어긋나는 우리 사랑의 시.
그냥 하고 끝이.
하고 다시 일어나서 이쪽으로 와서 모여서 잠깐만 그 어디까지 나와야 되냐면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태터 안고 Minah 안고 앞쪽으로 와서 안고 Kyma 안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 사이 사이.
안고.
Yes. 좀 더 붙을까요? 딱 거기입니다. 그래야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할 때 좀 더 춤 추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군무가 없어서 춤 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We're like diamonds, 깨질 리가 없지. Blinging, flawless, 모두 탐낼 만한 사이. 서로 녹을 듯 뜨거워도 변치 않는 성질. 한없이 어긋나는 우리 사랑의 시.
오케이. 잘 찍어주신 것 같은데?
예, 제가 손가락이 좀 나온 것 같아요.
오. 다들 어때요?
좋아요. 타이밍은 좋은데요.
표정이 안 좋으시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네.
한 번 더 찍고 싶으시면 한 번 더 찍으시면.
한 번만
한 번만.
아.
더. 오케이.
마지막 붕 때 뭐 손이라도 다 같이 붕 하는 거.
사랑이 시, 붕 이때.
그럼 그때 포즈를 잡을까?
네.
그러면 카운트 그거 해줘 제가.
네.
네.
You be like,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We're like diamonds, 깨질 리가 없지.
이렇게 할 때 움직이지 않기.
Blinging, flawless, 모두 탐낼 만한 사이. 서로 녹을 듯 뜨거워도 변치 않는 성질. 한없이 어긋나는 우리 사랑의 시.
5, 6, 7, 8.
딱 한 번만 다시 찍을까요?
네. 네.
어때요?
근데 뚱 하지 말까?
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안 하는 게 나아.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의견 좋아.
괜찮으면 조금만 벌릴까요?
걸릴까?
네가 난지 지금 건지 골라줘 골라 다시 You be like, 뜨거워, 케미가 We're like diamonds, 깨질 리가 없지.
좋아.
Blinging, flawless, 모두 탐낼 만한 사이. 서로 녹을 듯 뜨거워도 변치 않는 성질. 한없이 어긋나는 우리 사랑의 시. Chemistry, 너와 내 recipe. Sugar free, 우린 뜨거운 hot and spicy. Perfect juice, yeah. 끊임없이 만들어 yummy. Like fantasy, our chemistry. 누구도 만들지 못해. 특별한 bond, 너와 나 둘만의 맛있는 조합. Give me that sauce, 새 없이 먹고 bye. 모두가 탐내는 secret formula. You know why, you know Can Barbie 어디든 들의 주인공인 scene. Hello, what's up? You ready to movie? Stand by shit. 이건 안지 지금 건지 보다 좀 세. 걸로 다시 You be like, I be like, 뜨거워, 케미가 We like diamonds 깨질 리가 없지. Blinging, flawless 모두 탐낼 만한 사이. 서로 녹을 듯 뜨거워도 변치 않는 성질. 한면 없이 녹은 나는 우리 사랑의 실.